아, 배고파, 배고파.
아이고, 야, 육개장 맛있겠다. 다들 어디 갔냐?
화장실에 계신 것 같던데. 이모, 이모부!
이게 항진균 성분이 들어있어서 좋은 거야.
근데 이게 너무 비싸다. 우리가 쓰던 것보다 한 2,000원 비싸잖아.
뭐 하세요? 식사하세요.
에이, 그래도 저기 비듬약 쓰는 것보다 이게 더 싸.
병숙이 엄마는 그 양파즙 내서 머리 감았더니 싹 나았대던데.
그런 걸로 안 된다니까. 이 비듬의 원인은 파티로스포룸이라는 이 곰팡이균 때문인데 이건 뿌리 뽑기가 힘들고 재발되기 쉽다고.
있어봐. 이거 냄새가 안 좋다. 그 박하향 나는 거 그 이름이 뭐지?
아유, 그냥 쓰던 거 써. 위층 애들이 얼마나 써대는데 감당 못해 그거.
뭔가?
그러면 이거 하나 하고 우리가 쓰던 거 하나 사가지고 하나는 우리가 쓰고 하나는 애들 주지 뭐.
아유, 웃기지.
어?
그냥 쓰던 거 써. 양파즙을 한번 감아보고.
아, 왜 이렇게 안 와? 화장실에서 못 들어오는 거냐?
비듬 샴푸 살 거냐 말 거냐 가족회의 하고 있어요 지금.
뭐? 아니 뭐 그런 거 갖고 가족회의를 해? 그게 얼마나 한다고?
원래 뭐 하나 살려면 한 달은 고민하는 가족이잖아요.
혜진이도 그러냐?
아, 혜진이 더해요. 아는 건 많아갖고 얼마나 까다로운데요.
아니 그냥 이걸로 해. 한번 써보면 후회 안 할걸.
좋아, 그럼 헤렌에서 바꿔. 어?
나 반대야. 이거 너무 낭비야.
아, 이게 두 개를 사가지고 하나 우리 쓰자니까 그렇게 절충을 해.
에이, 이거 사.
욕먹는다니까 정말 왜 그러는 거야.
아, 참, 내 얘기 들어.
어? 아직 안 갔네요?
아, 이제 끝났어요? 오래 걸렸네요.
예, 저녁 먹으러 같이 안 갈래요? 배고파 죽겠는데.
저녁이요? 에휴, 그래요. 그만해야겠다.
논문 잘 돼가요?
<laughs> 아직 멀었어요. 지겨워서 못하겠네. 내일 써야지.
아, 몸이 커서 그래.
야, 나왔다. 야, 얘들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뭔데?
뭐야?
노트북 새로 샀지.
야, 정말?
어. 봐봐. 짜잔. 야, 멋있지? 오. 야, 최신형이다. 되게 멋있지?
야, 이거 얼마 주고 샀는데?
250.
오.
야, DVD 플레이어 CD RW 콤보에다가 무선 인터넷 그냥 기본이고.
오빠 노트북 있잖아. 그건 어쩌려고?
옛날 거라 팔아야지.
팔 거야?
팔아야지.
야, 이거 무선 인터넷 좀 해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너무 비싸게 산 것 같아 이거. 코마트 가서 살걸.
아, 이거 냄새가 안 좋아. 박하향이 좋은데.
엄마, 우리 노트북 사자.
뭐?
동희 오빠 새 노트북 샀다고 쓰던 거 판대. 그 동희 오빠한테는 싸게 살 수 있잖아.
응? 어?
야, 이거 좋긴 좋다. 어? 화질 예술이다. 야.
야, 동욱아, 네가 쓰던 그 노트북 그거 판다며?
예, 뭐 생각 중인데 사시게요?
구경 좀 하자. 어떤 건지.
어, 이거.
어, 이거야? 어, 야, 꽤 크네. 어, 봐봐 한번.
야, 너무 이거 낡은 거 아니야? 아, 싸게 줘야겠다.
야, 이거 얼마에 팔 건데 네가?
어떻게 하는 건데?
이게 버튼을 눌러 이렇게.
야, 오, 야, 가서 봐. 이게.
하잖아.
그래, 그 정도면 되는 거지? 그래, 알았어. 고맙다.
야, 너 저기 이거 얼마에 줄 거니?
저 대리점하는 친구가 그러는데요. 그 정도면 중고시장에서 한 40만 원 정도 한다는데요.
40, 그러니까 너는 얼마에 줄 건데 이거?
그냥 35만 원에 드릴게요.
35만?
비싼 거 아니야
비싼 거야, 싼 거야?
비싼 건 아닌 것 같은데.
어?
비싼 건 아닌 것 같아.
싸게 사시는 거예요. 저 고장난 데도 없고 부록도 다 같이 드리는 거니까.
그래, 그래도 한번 알아보자고.
내가 알아볼게.
그래. 야, 이거 있잖아. 우리가 좀 더 생각해 볼 테니까 이거 저 팔지 말고 갖고 있어라. 어?
예, 그러세요.
그래.
이거 우리가 찜한 거니까 결정하기 전까지 다른 데 팔면 안 돼?
그래야 된다. 빨리 전화해보자.
비싼 거 아니야.
전화해봐. 전화해보자.
정윤아.
왔어? 아빠 아직 안 오셨는데?
어.
오빠 잘 만났다.
왜?
오빠 노트북 새로 샀다며 쓰던 거 나한테 팔아라.
그거 아저씨네가 먼저 찜하셨는데?
이모부가 사셨어?
아니, 근데 뭐 생각해보고 사신다 그랬어. 뭐 아무튼 찜하셨어.
왜 이모부한테 팔려고 그래? 쉽게 팔기 힘들 텐데.
어?
그러게, 그 집 식구들 돈 들어가는 일에는 얼마나 오래 생각하는데.
얼마에 내놨어?
35만 원.
5,000원짜리 샴푸 사는데 한나절 걸렸으니까 35만 원이면 좀 걸리겠다.
엄청 오래 걸리겠다. 아, 그냥 나한테 팔지. 실수했네.
아, 45만. 아, 왜 이렇게 비싸? 그 말도 안 되네. 어떻게 좀 싸게 하나 안 되나?
저기 아주머니 사실 건지 결정하셨어요?
아니, 아직 왜?
아, 저 사겠다는 사람이 있어서 마음에 안 드시면 그쪽에 팔려고.
아이, 참.
아이고, 기다려.
안 돼, 안 돼. 가만있어 봐. 그래서.
아, 근데 오빠 이거 불량화소가 왜 이렇게 많아?
아이, 아니 그게 얘기가 안 되잖아.
5개나 돼.
5개면 불량한 거 아니야.
이거 좀 새로운 좀
기준치야.
불량화소가 뭐야?
그 신형이 그렇게 아니 좀 오래된 거로.
여기 모니터에 점 있잖아. 아, 나 이거 아무래도 신경 쓰이는데. 오빠 살 때 체크 안 하고 샀나 봐.
아, 이 사람 참.
예. 근데 여기 동우가 카탈로그 보니까 여기 그 노트북 가방하고 광마우스 얹어주는데 왜 우리는 아무것도 안 줘?
아니 내 얘기는 뭐냐면 그게 그렇지. SS8가
아, 그건 요즘 특가 판매하니까 그렇겠죠. 저 살 땐 그런 거 없었어요.
아, 그래도 뭐 얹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이렇게 많이 주는데.
아니 근데 그거 더 싸게 하는 데는 없어 그럼?
아, 이거 봐. 스페이스가
아니 그거 저 몇 번이야 몇 번?
아유, 정말 너무 억울하다 진짜.
그래 알았어.
고장날 것 같아.
떡고물이 하나도 없어.
여보세요? 아, 예, 거기 저 뭐 좀 알아보려고 그러는데요. SSQ 1840이요. 그거 저 시세가 그거 얼마나 됩니까? 예.
LCD 때문에 아무래도 걸려.
아이고, 나 같으면 정말 미안해서라도 뭐 하나 얹어주겠구만.
분명히 좀 더 알아보면은 좀 싸게 살 수 있을 텐데 말이야.
저기 결정하셨어요?
아, 좀 기다려봐.
아니, 저 사겠다는 사람이 많아서요. 좀 빨리 답을 달라는데 <laughs> 언제까지 기다릴 수도 없고. 저 정 마음에 안 드시면 이거 좀 딴 데에 넘길까 하는데.
아이, 알았어, 알았어. 우리가 좀 더 고려해 볼 게 있어서 그러는 거야. 좀 기다려봐, 좀. 아이.
아유, 이게 뭐 껌값도 아니고 한 번 사면 오래 써야 될 거 아니야.
예, 좀 되도록 빨리.
알았어. 아, 그거 진짜.
기다려.
아이, 가만있어 봐.
근데 가만있어 봐. 내가 말이야, 우리 진짜 너무 내가 생각을 많이 하니까 머리가 터져날 것 같아. 우리 대충 이 정도 해서 어머니 그만 이제 결정하자. 어?
나도 그래.
그래, 살 거야 말 거야. 그거 생각해보자. 사고 싶으면 손 들어봐. 당신 뭐 손 들은 거야 안 들은 거야 지금?
아, 나 정말 모르겠어 나.
가만있어 봐. 나도 이게 가격이 이게 마음에 안 들어 내가. 우리 하루 있잖아, 용산에 딱 가가지고 이렇게 싹 뒤지면은 좀 더 싸게 살 수 있을 건데 말이야. 어?
하긴 저 상식이네도 저 얼마 안 있으면은 노트북 새로 살 건데 몇 달만 더 기다리면 될 거 아니야.
아, 데스크탑 모니터도 다 망가졌는데 언제까지 빌려서 해. 그리고 그러다가 싸게 못 사면 어떡해.
그래, 그건 또 그래.
사 말어. 사 말어. 어?
사.
사 말어? 동욱아.
동욱아.
아, 네.
우리 노트북 사기로 정했다.
아, 그러셨어요? 아, 잘 생각하셨어요.
근데 좀 깎아주라.
예?
아니, 저 깎아줘. 용산에 가도 그 정도 가격이면 사는데 아는 사람한테 사는 득이 뭐야.
아니, 최저 가격인데.
안 깎아줄 건 뭐라도 얹어줘. 광마우스 주든지.
그래, 불량화서도 되게 많고 키보드도 빡빡한데.
그래, 광마우스 줘.
청소하려면 한참 걸려.
응?
예, 알았어요. 깎아드릴게요. 저 그럼 33만 원.
아니, 32만 원.
32만 원 하자.
네.
아, 잘 됐다.
잠깐만.
저기 광마우스는 주면 안 되나?
아니, 저 없는 걸 사드릴 수는 없잖아요.
아쉽다.
자.
예.
자.
아이고, 왜? 얼른 줘.
아니, 저, 여기요. 잘 쓰세요.
자, 가서 해보자.
얼른 얼른 해보자 해보자.
어.
어, 정윤아. 어. 아니, 아직 집이야. 야, 근데 나 노트북 팔았다? 드디어 3일 만에 팔았지 뭐. 결국에 3만 원 깎아드렸어. 야, 그래도 팔고 나니까 아주 속이 다 시원하다. 아, 정말.
동욱아.
예?
어, 여기 있었구나.
잠깐만.
여기 있었구나. 저기 말이야. 이거 좀 미안하지만 돈을 좀 물르면 안 되겠니?
예?
아니, 아무래도 좀 비싸게 생각 같아서 마음이 좀 걸려. 그러니까 돈을 물리자.
아, 무르지
미안하다. 어?
그만해,
마요.
가만 있어봐. 이게 좀 너무 비싸게 생각 같아서 그렇다니까.
그만. 아유, 벌써 결정했잖아.
용산 가려면 교통비가 또 있잖아.
가만히 있어봐 좀 글쎄.
아유, 용산 가서 못 사겠어.
아니 왜 그래? 이리 줘봐.
아, 무르지 마, 무르지 마, 무르지 마.
그래.
아니 글쎄, 더 싸게 살 수 있다니까. 내가 책임지고 내가 싸게 살게 혜진아.
아, 그냥 써, 아빠.
얘가 더 싸게 살 수 없대잖아.
아니 내 얘기 들어봐.
네가
잘 갔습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엄마도 보이지?
저 잘 되세요?
오빠, 불량화서 하나 더 늘었어. 6개야.
어?
아니, 사람마다 왜 어떻게 하나가 더 느는 거야? 어떻게 해?
2년이나 썼는데 그 정도면 양호한 건데.
아, 이러다 다 번지면 어떡해? 아, 왜 체크를 안 하고 산 거야 도대체?
떡고물도 하나 못 얻었는데 이거 이렇게 이상한 점까지 많아지면 어떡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내가 이럴 줄 알았다니까. 청계천 세운상가 가면 말이야, 이거 27만 원이면 살 수 있대잖아.
어, 누가 그래요?
정말?
아, 좀 더 알아보고 살 거. 괜히 앉아서 5만 원 버렸잖아. 아, 정말.
아, 아빠 이거 봐.
정말 속상해 진짜.
불량화서 6개야.
그렇지. 아, 이거 정말 이게, 아, 이거 너무.
동욱아, 동욱아!
예, 왜요?
내려와봐.
노트북 이상해.
아, 또 왜 저러셔 정말.
야, 어제 팔았잖아.
그러니까 팔기만 하면 다 끝나는 줄 알았더니.
야, 좀 내려와봐 빨리.
예, 가요! 저 왜 그러세요?
아유, 왜 이러는 거야 이거
아유, 왜 이래 자꾸?
아니, 고장났잖아 이거.
진짜.
아, 이제 인터넷 하는데 자꾸 꺼지잖아.
아니, 그럴 리가 없는데.
아, 나 진짜.
아, 이거 환장하겠네.
아무래도 잘못 산 것 같아.
아빠 말 들을 걸 그랬나 봐.
아, 유상으로 갈아야 한다고요? 그런 게 어딨어요? 예?
진짜 예감이 안 좋았어.
예.
자판이 빡빡거릴 때부터 이상했어. 오래돼서 뭐가 안에 많이 꼈구만.
아, 이거 수리비가 3만 든대잖아. 이거 어떡할 거야. 아, 정말.
자기한테 산 지 이거 하루밖에 안 됐으니까 이거 자기가 수리비 대줘야 돼 정말.
네.
아, 잠시만.
야, 너 돈 30만 원에 완전히 발목 잡힌 것 같다.
그러게. 아, 진짜 정윤이가 오래 갈 것 같다 그랬는데 생각보다 정말 오래 가게 생겼네. 아.
얼마나 갈라나?
글쎄다. 아.
이거 봐, 이거 또 고장났어.
툭하면 고장나 정말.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이거 아무래도 잘못 산 거야. 용산 가면 25만 원이면 뒤집어 쓰는데 말이야.
이거 봐, 이거 또 고장났어.
맨날 고장나 맨날. 그게 그냥 새 거 살걸.
아, 이거 아무래도 잘못 샀다니까. 이거 용산 가면 15만 원이면 요새 떡을 치는데 말이야. 에휴, 그냥.